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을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문용권 선생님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온라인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 정말 저희 온라인 예배가 아니라 정말 저희가 다 같이 모여 다시 한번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날이 정말 빨리 하루속히 올 수 있기를 주님 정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저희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정말 지켜주시옵소서. 정말 건강하게 정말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선생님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 저희가 정말 빨리 하루속히 모여 정말 다시 한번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예전 것에 익숙해서 정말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한 정말 이 시간이 있습니다. 주님, 어서 빨리 정말 이 코로나 사태가 해결되어서 정말 저희가 예전 정말 그 생활하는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저희 모든 구성원, 고등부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죠? 학교도 온라인으로 개학을 하고 또 이러한 저런 사건들이 많은 이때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2주 전에 강도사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교회에 다닌다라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욕을 먹고 또 괴로움을 당하는 그러한 이유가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않는 그 세상의 사람들에 의한 시기와 질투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너무나도 힘들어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2주 전에 설교했었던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8가지 축복을 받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해요.
여러분들 복이라는 것이 뭔가요? 복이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무려 8가지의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들어보면 8가지나 축복이 있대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오늘부터 우리가 살펴본 이 복들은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그러한 복들과는 조금 다른 생각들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복이란 돈, 명예, 혹은 공부를 잘하는 것들, 인기 많아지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데, 하지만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그러한 축복들은, 하나님의 축복들은 이러한 것들과는 조금 다릅니다. 남들이 보기에 저게 무슨 축복이야. 왜 이렇게 꼭 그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저거 엄청 안 좋아 보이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짧게 이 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볼 텐데, 진짜 저게 무슨 복을 받는 사람의 모습이죠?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이것이 바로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러한 마음들을 이겨냈을 때에 진짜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우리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복들에 대해서 함께 짧게 살펴볼 텐데, 나는 정말로 저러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나는 저런 복을 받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도 함께 가지면서 오늘 말씀 함께 나누길 소망합니다. 어떠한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말하시는 그 복을 받게 되는지 한번 쭉 살펴보면, 첫 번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한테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심령이 가난하다. 처음부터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그런데 이것을 조금 쉽게 설명을 하면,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내 마음을 채우지 않겠다. 이 세상에 있는 것에 대한 욕심을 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내서 이것저것 하면서 내 마음을 채우는 것이 바로 심령이 부요하다라는 뜻이고요. 심령이 부자다라는 뜻이고, 심령이 가난한 자들은 돈, 물질적인 것들, 아까 말했던 인기나 권력, 이러한 것들로 나의 마음을, 나의 목적과 삶을 채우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러한 것들에 대한 욕심이 없는 자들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 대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것만 들어도 정말로 여러분들은 원하지 않는 것들이죠. 오히려 심령이 가난한 거? 아, 진짜 안 좋은 거네. 나는 그냥 심령이 부자인 사람, 심령이 넘쳐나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래 라고 생각이 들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 사람은 이러한 돈으로 편안함을 찾고 또 인기나 권력, 이러한 것들로 마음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이러한 것들에 대한 욕심을 버리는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아까 말했었죠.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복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그전까지 생각해왔던 복들과는 조금 다르다고요. 우리가 보기에는 첫 번째 나온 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된다는 것, 이것부터가 우리들은 정말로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정말로 참된 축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축복으로 어떠한 것을 주시냐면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와우! 그 어떤 것도 아닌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이래요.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인가요? 천국은 굉장히 좋은 곳이죠. 이 한마디로 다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든 좋은 것들이 있는 곳. 혹시 여러분 천국 가기 싫은 사람 있습니까? 나는 죽어도 천국 가기 싫고 차라리 지옥 가겠다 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그런데 이러한 천국을 돈이 많은 사람, 인기가 많은 사람, 다른 사람을 많이 거느리고 있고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에게 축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욕심들을 다 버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 그러한 자들의 것이 천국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대한 축복은 굉장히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누가 받냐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이 그 천국의 소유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비록 우리가 돈이나 물질, 그러한 세상 것들에 대한 욕심도 없고 남들에 비해서 가진 것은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정말로 그 인생이 참된 복된 인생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이 바로 그러한 나의 것이 된다니까요. 다른 그 어떠한 것을 갖는 것보다 천국이 바로 나의 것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늘 소망을 품고 언제나 기쁨과 또 즐거움이 가득 찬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됐으니까요. 이미 나는 그 천국을 갈 거니까 이 땅에 있는 그 어떠한 것보다 가장 소중하고 좋은 그 천국이 나에게 이미 주어졌으니까 이 세상에서는 늘 평안하고 또 행복하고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서 찾아야 할 축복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부요한 사람들은요, 세상의 것들로 욕심을 내는 사람들은요, 그들의 눈이 멀어서 진짜 찾아야 할 것을 찾지 못하고, 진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또 이 세상에 있는 부요한 그러한 것들에 빠져서 다른 것들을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찾거나 혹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부를 쌓고 또한 권력을 쌓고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복만을 쫓아서 살아가는 그러한 정말로 찌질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됩니다. 참된 기쁨이 있는 영원한 생명과 행복이 있는 천국과는 전혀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지 않으면 천국에 대한 확신과 또 소망을 갖지 않게 됩니다. 이것도 갖고 싶고 또 저것도 갖고 싶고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또 그렇게 되다 보면 정작 우리가 찾아야 할, 정말로 원하고 가야 할 마음이 있어야 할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지 않게 되어버려요. 왜요? 하나님의 나라보다, 하나님보다 그게 더 좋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보다 그것들을 찾아서 떠나서 그것들을 찾아 살아가는 것들이 훨씬 행복하다라고 느끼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이 자꾸 생각이 나서 하나님을 생각하기보다는 얘네들만을 더욱더 내 머릿속에 담아두고 이것들만 자꾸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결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욕심을 내지 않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 나라를 품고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축복을 갖는 그러한 천국의 축복이 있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러한 때에, 그렇게 어려운 때에 세상의 것들을 욕심을 내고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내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런 마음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으로 마음을 채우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을 모두 다 누리는 우리 신생중앙교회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뒤에 광고가 있으니까 꼭 마지막까지 확인해 주시길 바래요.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